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실리콘밸리의 붕괴, 똘똘한 한 채도 영원하지 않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밸리, 정말로 주택 가격, 사무실 가격 모두 모두 고가의 부동산이 활기를 치던 그런 동네인데 최근에 붕괴가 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요 내용에 대해서 케이비에스 성공예감에서 다루었습니다. 거기서 나오는 실리콘밸리 붕괴의 이유, 크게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재택근무. 재택근무를 하면은 직주 근접이 불필요하죠. 주택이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직장 근처에 주택을 잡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재택근무 때문에 실리콘밸리가 붕괴되고 있다. 두 번째 이유는 정리해고입니다. 정리해고. 사람이 많이 필요 없다는 거죠. 개발자는 아직은 많이 필요하니까 조금 정리하고, 인사 마케팅 분야, 이런 분야의 사람들을 대량 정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회사 이전이죠. 아예 회사가 다른 곳으로 갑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볼 수가 있죠. 플로리다, 시애틀, 텍사스 등으로 간다고 하는데, 특히나 테슬라가 이사간 텍사스는 샌프란시스코 방 하나 아파트 가격하고 텍사스의 수영장 저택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원들, 상당수의 직원들이 좋아하겠죠. 같은 가격에 주거의 질 자체가 달라지니까 당연히 회사 이전하면은 좋아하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이러한 세 가지 이유로 실리콘밸리 붕괴 시작하고 있다라고 어, 합니다. 여기서 한국으로 옵니다. 한국에는 강남이 제일 똘똘하죠. 강남이 똘똘할까? 실리콘밸리가 똘똘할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실리콘밸리가 압승이었죠. 강남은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나라에 사는 한국인만 선호하는 곳이고, 실리콘밸리는 고급 인력의 세계인들이 모두가 선호하는 지역이었죠. 그런데 그렇게 좋은 지역도 젠트리피케이션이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지금 현재는 강남이 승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영원히 똘똘한 한 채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똘똘한 한 채의 붕괴, 요거를 우리나라로, 우리나라로 가져와서 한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똘똘한 한 채의 붕괴 이유, 첫 번째는 직주 근접의 약화입니다. 약화. 두 가지가 있죠. 교통의 발달하고 메타버스 시대가 있는데, 교통의 발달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도로망 정비 이미 엄청나게 잘 되어 있고, 자율주행 조만간 도입이 될 거고, 그리고 그 이후에 유에이엠, 날아다니는 택시, 그러면 도심에 구태여 거주할 필요가 없죠. 교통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나라는 인구가 감소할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도로가 넓어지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구태여 도심에 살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시대, 일 차 메타버스는 재택근무, 이 차 메타버스는 메타버스 시대가 아예 올 거고, 메타버스 시대가 오면은 내가 있는 곳이 바로 사무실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일본 이런 나라는 빠글빠글 모여 살죠. 아파트 거주 문화 계속 유지되면은 영향력은 미미할 겁니다. 집이 좀 넓어야지 재택근무 메타버스가 될 건데, 지금과 같이 아파트 거주 문화 계속 유지된다고 하면은 그 효과는 좀 미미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교통의 발달, 요거는 무조건 진행될 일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직주 근접은 약화될 수밖에 없다. 똘똘한 한 채 붕괴 이유 두 번째, 사람이 필요 없다. 일 단계 이미 상당 부분 진행이 되었죠. 공장 자동화입니다. 공장 로봇, 단순한 로봇 이미 보급이 많이 되었습니다. 공장이 우리 동네 들어왔는데 아파트는 공실이 생기더라. 이럴 수 있는 거죠. 이 단계는 에이아이 진행 중 사무직 직원이 거의 필요가 없어지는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삼 단계가 에이아이 로봇인데 사람보다 능력이 뛰어난 로봇들이 나오겠죠. 그러면 직장과 주거지 분리가 됩니다. 직주 근접 이런 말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직장에서는 로봇이 일하고 있고 주거지에는 사람이 살고 있고, 이렇게 되니까 사람이 필요 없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똘똘한 한 채의 붕괴 이유 세 번째, 젠트리피케이션입니다. 실리콘밸리와 마찬가지로 판교도 아마 이런 수순을 밟아갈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인력 수급이 용이한 판교, 인기 좋죠. 고급 인력을 고액 연봉 주고서 데려오고 그러면 비싼 주거비 부담 가능한 지금 현재 상태입니다. 그런데 주거비 오르고 올라가지고 나중에 신입 직원들이 감당 불가능한 수준이 되고, 그리고 공장을 확장을 해야 되는데 땅값이 너무 올라서 불가능해질 때, 그때 젠트리피케이션 발생합니다. 저렴한 곳으로 이전하겠죠. 텍사스 같은 곳으로 이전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똘똘한 한 채 이런 거 없습니다. 똘똘한 한 채를 주구장창 이야기하는 이유는 화력이 약하니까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력이 강하면 똘똘한 한 채 주장할 필요가 없죠. 온 천지가 다 좋을 때는 똘똘한 한 채 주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화력을 집중해가지고 하나라도 살려야 되겠다. 그때 똘똘한 한 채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 인구 절벽과 똘똘한 한 채 한번 보시면 인구 절벽 상황에서는 전혀 똘똘한 한 채는 이야기가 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이야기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업자의 입장에서 한번 보면 처음에는 서울에 개발을 할 겁니다. 시행을 할 겁니다. 그래도 분양이 되는 곳은 서울밖에 없다. 백 원 투입해가지고 백오 원, 오 원만 먹고 떨어지겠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데 그 오 원 아슬아슬하죠. 하나만 삐끗하면은 날아가는 돈입니다. 그래서 세월이 좀 흘러가면은 삼십 분 거리에 유령 도시들이 생겨날 거고, 그러면 거기서는 한번 잘 분양만 잘하면 열 배, 스물 배 먹는 그런 초저렴한 땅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업자 입장에서 어디다가 개발을 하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업자들 다 집합해서 한꺼번에 유령도시 공략을 할 겁니다. 그러면 유령도시가 서울보다 좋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 인구 절벽 상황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고 계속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 생각하고 어, 똘똘한 한 채 정말 정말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야 생각하면은 낭패 본다는 이야기죠. 지금 임대 수익률 이 퍼센트 벌써 사는 순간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를 하면 실리콘밸리도 망했다. 실리콘밸리도 망했다. 똘똘한 한 채 그런 거 없습니다. 인구 구조가 좋은 미국에서도 똘똘한 한 채가 망하는데 인구 구조가 안 좋은 대한민국에서 똘똘한 한 채는 의미가 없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